경제매거진 인물포커스. 현대건설 신화의 주역 이명박 회장은 이러한 현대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만나봤습니다. 어, 팔 년 만에 재계로 컴백하신 건가요?
음, 그렇죠. 천구백구십이 년 초에 그만뒀으니까 만, 한 만 팔 년 막 지나간 거죠.
현대를 떠난 이후 정계에 머물다가 이뱅크 증권을 창업해서 금융업으로 돌아온 이명박 회장은 현대에 관해서는 몹시 말을 아끼려 했습니다. 왜 현대건설이 이 지경이 됐다고 생각하느냐는 몇 차례의 질문 끝에 어렵사리 무리한 대북 사업을 큰 원인 중에 하나로 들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처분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으면 해야 되죠. 그것도 갖고 있고 또 이것도 살리고 싶으면은 이게 안 된다는 뜻이죠. 그건 내 건 좀 이거 대신 다른 걸 팔 건 팔아야 되겠죠. 내 주식을 갖고 있는 걸. 예를 들면 뭐,
정몽헌 회장의 보유 주식을 처분하라는 의미냐고 거듭 질문했습니다.
뭐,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겠죠. 어, 그건 그 한두 가지 가지고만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유동성을 살리려고 하면은, 어, 뭐, 뭐, 금년 연말까지 겨우 돌아가게 만드는 거는 해결이 아니죠. 저는 이것이 완전히 이것은 관계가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치의 어떤 편견에 벗어나서 대한민국의 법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 저는 그렇게 믿고.